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지거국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거국이라 하면 이제 부산대, 경북대, 전남, 충남, 충북, 강원, 전북, 경상국립대, 이제 제주대, 대략 요런 대학들을 말하는데요. 지거국에서도 가장 높은 쪽의 대학은 이제 부산대랑 경북대죠. 그 다음에가 이제 전남대, 충남대, 충북대, 그 다음에가 강원대, 전북대, 그 아래가 이제 경상국립대, 제주대, 대략 이렇게 나와요. 부산대랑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한 2, 3등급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고요. 전남대, 충남대, 충북대는 대략 한 3등급, 그리고 강원대, 전북대는 한 4등급, 그리고 경상국립대랑 제주대는 4, 5등급 요 학생들이 지원이 가능한 쪽의 대학이에요. 그러면 이제 부산대랑 경북대랑 전남대, 충남대, 충북대는 이제 4등급이 지원 불가하냐? 4등급은 이제 지원 불가냐? 아니에요. 작년에 이 모든 대학을 이제 4등급 합격학과가 나왔습니다. 부산대도 4등급 합격학과가 나왔고, 경북대도 그렇고, 전남대도 그렇고, 충남대도 그렇고, 충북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많지 않아서 그렇지 여튼간에 4등급이 지원했을 때 합격했었던 학과는 이제 분명히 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입시 결과를 보여드릴 건데 이 대학마다 최저 기준이 달라요. 이제 부산대랑 경북대는 이제 최저 기준이 세기 때문에 4등급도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 최저 기준 같은 거까지도 정리하기는 조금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오늘은 일단 입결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가나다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가나다 순서대로 이제 강원대부터 갈 겁니다. 강원대 문과에서 가장 높은 쪽에서는 이제 3.03이 평균이었고 3.1이 최저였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 있었고요. 쭉 내려가 보면 이제 문과에서 가장 아래쪽에서가 이제 작년에는 부동산학과가 나왔었어요. 평균이 3.57이었고 최저가 4.01. 그래서 작년에 강원대 문과에서는 4등급 합격학과가 딱 부동산학과 요거 하나 나왔습니다. 이과에서는 이제 대략 여기 뭐 의예과, 약학과, 이제 수의학과, 간호학과를 제외하고는 3등급 라인부터 쓱 나오네요. 4등급이 합격했었던 학과는 이제 동물산업, 동물자원, 원예 등등등 해가지고 이제 4등급대 합격 학과들이 그래도 꽤 있죠. 그리고 5등급 합격 학과도 작년에는 분자생명과학과는 이제 5등급이 합격했습니다. 경북대를 볼게요. 경북대를 보면은 작년에 이제 자율전공이 2.6등급에 3.01이었고, 그리고 사범계열은 거의 2점대 초반이 나왔고, 이제 문과에서는 이제 미컴이 2.19가 평균이었고 2.36이 이제 85% 컷이었어요. 이렇게 막 2점대 초반 중반인 학과도 있고, 이제 문과에서도 이제 3등급이 이제 합격한 학과는 여기 국어국문부터네요. 국어국문, 독어독문 해가지고 3점대가 쭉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문과에서는 여튼간에 4등급 합격 학과는 없었어요. 그 이제 가장 아래쪽에가 독어교육이 이제 3.67, 그리고 철학과가 3.52 요런 점수를 보여줬어요.
이과 쪽에서는 이제 뭐 의치한 약수 정도가 이제 1점대가 나오고 일반적인 학과에서는 2점대 초중반이 많이 나왔죠. 그런데 3등급 합격 학과는 어디서부터 나왔냐? 물리학과부터 나왔어요. 물리학과 그리고 이제 자연과학, 자율전공, 응용생명 해서 3점대가 쭉 나왔고 4점대 합격 학과는 어디였냐? 작년에 이제 신설이었던 첨단기술융합대학, 여기 상주 캠퍼스가 아니라 대구 본캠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컴퓨팅, 그리고 이제 IT 첨단, 여기가 다 이제 작년에 신설로 나왔었던 쪽이죠. 어떤 거? 첨단기술융합대학, IT 첨단 자율 요런데, 그리고 물리교육과가 작년에 85% 컷이 4.14, 정보컴퓨터교육과 4.24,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이 4.36, 이거 되게 좋아하는 학과인데 내려왔네요. 그리고 지구과학교육도 4점대, 원예과학도 4점대, IT 자율도 4점대, 화학교육은 작년에 5.26까지 합격을 했었어요. 여튼 뭐 이런 학과들이 되게 특이하게 내려온 학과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경북대는 최저가 이게 좀 세긴 한데 최저가 막 2합 5인가 6 이 정도일 거예요. 그래서 좀 그 최저가 좀 빡빡한, 그러니까 최저를 좀 열심히 맞추면서 이제 도전할 수 있는 쪽의 대학. 그리고 경상국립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범계열 같은 경우에는 뭐 3점대 초반, 그러니까 2점대 후반에서 3점대 초반 정도가 나오네요. 여기 유아교육부터가 4등급이 나왔고 이제 4등급이 쭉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그 문과의 4등급이면은 이제 경상국립대 정도가 적절하게 쓴다. 그리고 이제 5등급 학과도 나왔어요. 사회복지는 작년에 5등급이 합격했었고 한문, 불어, 해양수산 경영도 이제 5등급 합격 학과가 나왔습니다. 이과 쪽에서도 이제 센 쪽의 학과를 보면은 뭐 사범계열이나 아니면 컴공이나 이런 데는 3점대 한 중반까지도 가네요. 4점대는 이제 AI 정보공학부터 해가지고 쭉 나와요. 웬만하면 거의 다 4등급이 썼을 때 이제 안전하죠. 경상국립대는 4등급은 이제 적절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이제 5등급이 이제 합격을 할 수 있냐 없냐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5점대가 이제 거의 이제 8컷 정도에서 쭉 나오죠. 그리고 통영 캠퍼스는 이제 막 7등급도 합격하기도 하고 뭐 6등급 후반도 합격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네요. 그래서 경상국립대는 이제 4등급이면 이제 안전라인, 여기서가 이제 4등급이면 안전라인이고 5등급에가 이제 소신이고 뭐 6, 7등급 정도에서는 이제 뭐 통영이나 이런 쪽에서 한번 찾아봐야 되는 거고, 부산대에서는 작년에 여기 스포츠과학이랑 실내환경 디자인에서가 4점대 후반 정도에서 합격을 했고요. 문과에서는 일반적인 거에서는 2점대 한 중반 정도가 나오네요. 2점대 중후반 정도가 나왔고, 3점대도 그래도 이제 뭐 어문 계열 정도에서 3점대 이제 초중반 정도에서도 합격을 할 수 있었네요.
근데 이제 생뚱맞게 작년에 행정학과가 4.33이 7컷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최저를 맞춘 학생이라면 이제 부산대 행정학과를 합격을 했다. 근데 부산대가 여기가 이제 문과의 최저가 이제 2합 4인가 이제 그럴걸요. 그러니까 최저가 되게 세요. 그러니까 최저가 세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내려온 학과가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작년에 이제 관광 컨벤션 학과도 이제 4.45 등급이 이제 평균 점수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과 쪽에서는 대부분 다 이제 2점대 중후반에 3점대 초반 정도가 나오는데, 3점대 중후반의 학과도 이제 있고, 요렇게 이제 4등급의 학과도 있고요. 부산대 밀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등급의 합격 학과도 있어요. 작년에 이제 원예생명과학과가 이제 5.12가 나왔고, 여튼간에 입시 결과가 이제 만만해 보이지만 결국은 최저가 만만치가 않아요. 막 최저가 막 2합 5, 2합 6 대략 요 정도에서 나오거든요. 이제 부산대는. 그래서 부산대 밀양의 이제 생명환경도 이제 4등급이 합격을 했었었다. 전남대를 보면은 전남대 문과는 이제 행정학과가 2.39가 평균이었고 2.53이 7컷이었네요. <clears throat> 보면은 이제 3점대 중반 정도만 돼도 일단은 뭐 어문 계열이나 뭐 국문이나 이제 요런 거에서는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정도가 나오긴 하네요. 그쵸? 그리고 이과 쪽에서 그러면 이제 전남대 문과에서는 4등급이 일단 합격하는 게 없었고, 이과 쪽에서는 나왔냐? 이과 쪽에서는 요런 게 나왔네요. 뭐 이제 물리교육과가 작년에 4.1등급의 평균이었고, 물리학과는 4.02가 평균, 가정교육과 그리고 이제 요 정도까지가 작년에 4등급이 이제 합격했었던 전남대에서 이제 물리교육, 물리 이제 가정교육이 이제 4등급이 합격했었다. 전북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융합자율 1, 2 여기가 이제 7컷이 4.04, 융합자율 2는 이제 4.82, 5.19, 여기가 이제 익산 캠퍼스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과에서는 이제 어문 계열에서가 4점대가 좀 나오네요. 프랑스, 아프리카, 스페인, 고고 문화, 이제 중어, 그리고 생뚱맞게 교육학과가 이제 아래로 내려왔었고, 그리고 독어교육도 4.48이 나왔어요. 이과 쪽에서는 이제 생활과학 계열이 4.03이 7컷. 그러니까 그 전북대는 이과에서 이제 공학 계열로 그 이제 계열 선발로 해가지고 막 100명, 200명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제 충원 인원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해서 자연과학도 그렇고 농업생명도 그렇고 스마트팜, 그리고 자연과학 2, 국제 20, 이제 환경생명자원, 여기가 이제 익산 캠퍼스, 거기가 이제 5점대, 익산 정도가 이제 5점대가 나오네요. 그쵸? 여기 아까 여기 봤을 때도 전북대에서 여기 이게 요거랑 아까 뭐였었지? 약간 4점대 후반, 5점대 초반 정도는 약간 익산 정도를 생각해야 하고, 4점대 초반이면은 이제 추가 합격 정도를 이제 들어가네 마네 요렇게 생각을 좀 하긴 해야 됩니다. 제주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점수가 좀 낮죠. 보시면은 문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교육, 초등교육 요런 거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제 4등급에서 이제 들어간다. 거의 평균부터가 4등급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5등급도 나오고 뭐 6등급도 이제 뭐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요. 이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이제 4등급이 떨어진 학과를 보면은 이제 의예과, 약학과, 수의예과, 간호, 컴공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다 4등급이 거의 평균 점수로 나왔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이제 물리학과는 작년에 6등급도 들어갔고 바이오메디컬도 이제 6등급이 들어갔었다. 충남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이제 사범계열, 그러니까 국어교육이 가장 높았고 심리도 이제 2점대 거의 중반, 2점대로 나오는 쪽의 학과도 있고, 이제 3점대로 나오는 학과들은 누가 있냐? 어문 계열 정도가 있네요. 독어, 중어, 이제 언어 막 이런 애들. 생뚱맞게 영어 교육이 이제 작년에 좀 내려왔었고, 여기 리더십과 조직과학, 그 문화와 사회융합 요쪽에가 이제 4등급 아래쪽에 합격 학과가 나왔습니다. 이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뭐 2점, 그러니까 최저 점수가 2점대 중후반도 많고요. 그러니까 3점대 초반 중반도 있는데, 작년에는 기계공학 교육과 그리고 이제 건설공학 교육과 여기가 이제 4등급 합격 학과가 이제 나왔었네요. 충북대로 가보면은 충북대 문과에서 가장 높은 거는 심리학과였고요. 2.32 평균이었고 2.51이 7컷이었어요. 쭉 내려가다 보면은 3점대에서는 이제 뭐 그래도 이제 쓸만한 학과가 있었고, 작년에 프랑스 언어 문화가 이제 4.08이 7컷 점수를 보여줬네요. 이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이제 3점대 초반 중반 정도로 나와 있고, 아래쪽에서 4등급이 합격했던 건 물리, 축산, 목재종이, 여튼간에 이제 약간 농업 관련된 쪽의 학과들이 이제 4등급이 합격을 했었었네요. 그래서 작년에 보면은 이제 부산대, 경북대, 이제 부산대를 봤을 때도 여기에서 4등급 합격 학과가 부산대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이게 최저 기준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이제 부산대가 저기 뭐 충남, 충북보다 4등급 합격 학과가 조금 더 많았죠. 그리고 이제 경북대 같은 경우에도 경북대도 이 상주 캠퍼스가 아닌 쪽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작년에. 그 경북대도 이제 최저가 이제 센 쪽의 대학이에요. 부산 경북이 최저가 셉니다. 그러니까 최저에 대한 변수 때문에 이제 4등급 아래쪽으로 좀 나왔다, 5등급도 나왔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작년에 생각보다 이쪽에 강원대가 이제 4등급이 덜 나왔어요. 그래서 원래는 강원대가 이제 4등급이 문과에서도 꽤 많이 나오는데 작년에는 이과 쪽에서 조금 더 이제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경상국립대는 이제 4, 5등급 학생들이 많이 쓰죠. 여기 4보다 큰 놈으로 보면은 뭐 4등급도 있고 5등급도 이제 보인다. 여기 5등급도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 이게 경상국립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 보면은 대략 이 모든 대학에서 내신 4등급, 5등급 합격학과가 나왔다. 뭐 부산대도 나왔었고 경북대도 나왔고 전남대, 충남, 충북 다 나왔다. 근데 내신 4, 5등급 정도가 4등급 정도는 대략 요 정도에서 일단 봐야 돼요. 강원대, 전북대, 경상국립대, 제주대. 강원대, 전북대는 4등급이 막 엄청나게 안전하다라고 하기는 뭐하고 그냥 적절하게 쓰겠다 하고, 경상국립 제주대 정도가 써야지 이제 진짜 안전하다. 여기는 적절히 안전하다. 여기 이제 소신껏 쓰겠다. 얘는 상향 쓰겠다. 근데 부산 경북은 최저가 세기 때문에 이제 상향을 하려고 해도 일단 최저는 맞추면서 상향을 하긴 해야겠죠. 그러니까 전남, 충남, 충북은 그렇게 최저가 이제 센 쪽은 아니고, 그리고 가면 갈수록 최저를 완화하는 이제 기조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제 최저를 맞추는 데는 이제 요 부산 경북을 제외하고는 이제 어렵진 않다. 그래서 일단은 4등급은 대략 요 정도에서 이제 소신것은 여기에서 이제 극상향은 대략 요 정도에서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지거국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